예, 안녕하세요. 마스터욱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또 뽐뿌를 가득 넣어드린 날이죠. 여러분들의 지갑을 터는 그날, 바로 6월 1일에 발매되는 농구화들을 실물로 또 갖고 왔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이 실물들은 농구의 성지 훅시티에서 제공을 해주고 계시니까 많은 분들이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주신 다음에 훅시티에서도 많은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위에 줄은 요 녀석들은 이제 발매가 지금 됐는데 여러분들께 실물로 한 번 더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했고요. 요 두 녀석의 르브론은 5월 29일 날 발매가 됩니다. 오늘은 5월 27일이거든요. 하여튼 그래서 29일 날 발매가 되는 컬러, 그리고 나서 요 녀석들은 6월 1일에 발매가 되는 녀석들이니까 하나씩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거는 제가 저번에도 5월 말에 발매되는 컬러라 그래서 보여드렸는데 아직 발매가 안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이런 엄청난 컬러의 와이낫 제로 4가 있다라는 걸 한 번 더 보여드리려고 갖고 왔어요. 그래서 이쪽 보시면 안쪽에도 약간 핑크핑크한 느낌으로 전반적으로 엄청난, 와, 재질이 진짜 약간 여기는 그냥 일반적인 니트, 여기는 이제 가죽으로 돼 있어가지고 정말 멋있는 와이낫 제로 4고요. 그리고 진짜 이 컬러 국내 발매가 딱 돼가지고 많은 분들이 이곳저곳의 소식을 굉장히 알렸던 녀석이에요. 바로 조던 35 로우죠. 지금 블랙과 화이트가 적절하게 좀 잘 들어가 있는 녀석이라서 굉장히 이쁜 녀석입니다. 제가 35 로우 리뷰할 때 많이 좀 칭찬을 했었는데 굉장히 좀 나름대로 명기고요. 34였던 그 느낌을 그대로 가져가고 있어서 이 녀석 아마 조던 35 로우를 기다렸던 분들이 꽤나 지금쯤 많이 구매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쨌든 훅시티에서 절찬리 판매 중이니까 마음에 드시면 훅시티 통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디테일이랑 이런 것들이 진짜 좋습니다. 네, 그래서 35 로우도 기능적으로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런 것들 마음에 드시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이제 훅시티는 곧 발매가 됩니다. LEBRON 18이죠. 예. 와, 오랜만에 들었는데 무겁네요. <laughs> 무겁고 일단 색감이 엄청 화려합니다. 예, 여름을 뭔가 겨냥한 듯한 느낌. 그리고 뒤에 이거 뭡니까? 장미입니까? 예, 그래가지고 이런 식의 디테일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LEBRON 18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또 좋은 컬러가 될 것 같고요. 이 안쪽에 에어포켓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디테일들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데일리로 사실 신기가 굉장히 좋은 녀석이라 어쨌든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이런 컬러가 나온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곧 출시가 되니까 예, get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녀석이 대단합니다. 이 녀석은 요렇게 끈이랑 이런 것들을 또 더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뭔가요? 예, 나름대로 어떤 르브론 모양들인데 함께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뒤에 쪽에 보시면 얘는 이제 outsole의 컬러감이 정말 더 뛰어나죠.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엄청 알록달록하면서 이쁜 컬러. 끈은 기본적으로 핑크. 예, 그래서 블루 계열의 핑크 솔이 들어가 있고 정말, 정말 화려합니다. 예, 그래서 데일리로도 정말 신기 좋을 만큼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예. 와, 진짜 대박.
그래서 데일리로 너무 신기 좋을 것 같아서 은근히 키높이가 좀 되죠. 그리고 푹신푹신하기 때문에 또 그런 부분에서 장점이 있어서 요 녀석들 이렇게 발매가 된다라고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 있는 아이들이 6월 1일에 발매가 되는 녀석들인데 화이트 계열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맨 먼저 PG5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약간 블랙 화이트가 섞여 들어가 있는 녀석인데 보시면 이 색깔이나 이런 것들, 그리고 앞에 로고가 야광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딱 봐도 이건 야광 느낌이 물씬 풍기고요. PG5가 기능적으로 굉장히 좋기 때문에 나오는 컬러마다 계속해서 품절이 되고 있는 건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근데 이번 컬러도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배색 조합이죠. 흰색의 블랙 조합으로 디테일이 역시나 굉장히 살아있습니다. 예, 그래서 잘 나왔으니까 PG5 요 컬러도 제가 블로그에 포스팅했을 때 많은 분들이 굉장히 댓글이 많이 달리면서 좋은 평가를 받은 녀석이거든요. 그러니까 괜찮게 생각하시고 PG5 기다렸던 분들 요 녀석 나온다. 전 개인적으로 플레이스테이션보다도 이 컬러 훨씬 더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또 좋은 선택이 될 것 같고, 요 녀석은 해외 발매는 좀 미리 됐었는데 국내에는 좀 뒤늦게 나왔었고요. 바로 원테이크 2입니다. 예, 와이낫 04라고 얘기할 뻔했어요. 원테이크 2인데 제가 리뷰 때 아마 보시면, 리뷰를 띄워드릴게요. 리뷰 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성비로 굉장히 좋은 녀석이고요. 오히려 outsole 재질이나 접지력 같은 것도 굉장히 좋아가지고 야외 코트에서도 잘 쓰기가 편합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발볼 넓은 농구화를 얘기할 때 원테이크 2를 꼭 말씀을 드리는데 길이가 좀 짧으면서 발볼이 여유가 좀 있게 나오기 때문에 발볼 있는 분들에게 추천도 많이 하면서 길이감을 사이즈를 맞추기 좋은 녀석이에요. 그래서 가격적으로 봤을 때는 아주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녀석이니까 원테이크 2 뭐 보셨던 분들 all triple white 나오니까 기다리셨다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진짜 이 녀석이 진짜 6월 1일에는 주인공이죠. 바로 KYRIE7. 예. 이거는 제가 인스타에 사진을 공개했더니 해외에서도 많은 분들이 엄청나게 진짜 대박이라고 사진을 엄청 퍼날랐던 컬러예요. 어떤 분들은 빅스테이지가, 코비5의 빅스테이지가 생각난다는 그런 컬러 조합을 갖고 있다라고 말씀도 하시고, 파이널 가까운 그런 느낌의 흰색의 골드 그리고 블랙이 들어가 있는 녀석입니다. 뒤쪽에는 이런 디테일들이 또 살아있어요. 예. 그리고 앞쪽에 로고도 블랙과 골드가 들어가 있고요. 와, 전반적인 디테일이 정말 정말 잘 나왔습니다. KYRIE7 같은 경우도 출시 이후에 기존에 어떻게 보면 5, 6보다 훨씬 더 좋은 평가를 받고 있고 코트에서도 정말 많은 baller분들이 신을 만큼 좋은 평가를 받는 녀석인데 이번 컬러는 대박이니까 이미 공개가 됐을 때부터 많은 분들이 제 커뮤니티 바톡에도 올려드렸거든요. 정말 대박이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생각보다 이 녀석은 품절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KYRIE7 좋아하시는 분들 6월 1일에 발매되니까 기다리셨다가 빠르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 녀석입니다. 바로 KD14죠.
이번에도 또 순백의 약간 트리플 느낌, 예, 트리플 화이트 같은 느낌인데, 이 녀석은 이제 어퍼의 재질감이 조금 다르다 보니까 좀 더 뽀송뽀송하고 따뜻한 느낌이 좀 있네요. 예. 요즘 KD가 워낙 또 성적이 좋고 요즘 브루클린이 잘하고 있고요. 그리고 평가 자체가 굉장히 괜찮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KD14 많이 신고 있거든요. 제가 여러 번 또 말씀을 드렸는데 굉장히 부드럽고 유연하기 때문에 길들이지 않아도 바로 신고 시합에 뛸 만큼 굉장히 포근한 녀석이에요. 그래서 푹신푹신하고 내가 지금 말랑말랑한 농구화를 만약에 선호한다, 이 중에서 어떤 걸 만약에 선호한다라고 그런 농구화가 어떤 거냐 물어보시면 저는 KD14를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접지력도 생각보다 괜찮아요. 네, 걱정했던 것보다 훨씬 좋아서 제가 또 야외 코트에서 굉장히 많이 신고 있거든요. 거기에서 뭉개짐이나 내구성도 괜찮고요. 야외 코트에서도 접지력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좋기 때문에 KD14 이번에 기다리시는 분들 이 컬러 나왔으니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촬영할 때마다 이 윌슨공들을 갖다 놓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 에볼루션, 이 색깔 들어가는 에디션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들 하세요. 이게 도대체 뭐냐고. 그래서 아주 에볼루션 명품공이죠. 굉장히 좋은 느낌의 공인데 색깔이 들어가 있는 에디션은 오직 마스터욱 매장에서밖에 볼 수가 없고요. 이걸 구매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셨는데 국내에는 한 8월 정도, 예, 8월 정도면 여러분들께 제가 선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공이고 뭐 사실 국내외적으로 엄청 많이 쓰는 공이니까 더군다나 색깔이 들어간 이렇게 알록달록한 이쁜 공들도 제가 빠르게 들어오면은 또 여러분들께 리뷰하면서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흡시의 도움으로 오늘도 여러분들의 뽐뿌를 가득 넣어드리는 또 영상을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농구화 기다리셨다가 순차적으로 여러분들 계획에 맞게 지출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 준비했으니까 많이 봐주시고 어떤 것들이 가장 마음에 드시는지 또 남겨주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저는 곧 또 다른 농구화 리뷰로 빠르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